생각해 보았다. 조바울 목사님이 썼어요. 프로는 생명을 걸고 경기에 나가고 아마추어는 취미로 나간다. 프로는 결과를 산출하고 아마추어는 과정에 만족한다. 프로는 한 가지 미친 사람들이고 아마추어는 여러 가지를 한다. 프로는 창조적인 사람이고 아마추어는 모방하는 사람이다. 프로는 길을 만드는 사람이고 아마추어는 길을 걷는 사람이다. 프로는 말한 것을 행동하는 사람이고 아마추어는 말하고 생각만 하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성경에 많은 프로들이 있다. 그런데 최고의 프로는 바로 예수님이다. 그러면서 목표를 정하고 실천에 옮겼기 때문에 최고 목적은 인류 구원이다. 새벽 오히려 미명 새벽에 일어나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고 그리고 그 예수의 뒤를 따라 만나기로 된 사람들에게 내가 다시 다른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내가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고 말씀했습니다. 전도는 최고의 프로 중에 프로만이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최고의 프로 중에 프로시다. 인생의 초점을 오직 전도에 맞추셨기 때문이다. 기도는 전도하기 때문에 병고침도 전도하기 위해 십자가도 복음 전도로 눈으로 보여주기 위해 12제자 선택도 전도하기 위해서다. 그러면서 최고의 프로는 없을까 늘 동경하고 찾고 있었는데 그런데 바로 그가 박영수 목사다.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박영수 목사는 프로 중에 프로다. 이유는 예수님처럼 전도에 미쳤고 전도를 실행하고 열매까지 맺게 하니 최고의 프로라고 생각한다. 도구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다. 전도가 그런 전도가 아니고 복음으로 전도하는 전도자다. 누구라도 따라올 수 없는 탁월한 전도자다. 간단히 소개하면 이제 머리에 손 얹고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 기도를 한다. 그 다음 이름과 생년월일, 전화번호와 집 주소를 적고 주일날 교회 나온다는 약속까지 받고 당일날 교패까지 붙이는 전도법을 본인이 개발하여 사용하고 있다. 누구도 가보지 않았고 해보지 않았고 할 수 없는 박용수 목사만이 개발한 탁월한 전도법이다. 진정한 프로만이 할 수 있는 전도법이다. 누구든지 인생의 프로가 되고 싶다면 박용수 목사의 가족세트 전도법을 배워보기를 적극 추천한다.
아멘.
최고의 프로였던 예수께서 배운 베드로, 요한, 바울 등이 인생의 최고의 프로가 되었듯이 누구나 배우면 할 수 있는 최고의 전도법을 배워 개교회에 접목한다면 그 사람은 정말 탁월한 프로들이 다 될 것이다 생각하여 박용수 목사의 가족세트 전도법을 적극 추천한다 하고 서산에 있는 조바울 목사님이 이 오직 말씀으로 전도한다 가족 세트 전도 상관기를 써냈습니다. 여러분 프로 되고 싶죠?
아멘.
프로 되고 싶죠? 여기 보니까 프로는 생명 걸고 경기에 나가야 된다 그랬어요. 또 어떤 결과를 산출해야 된다 그랬어요. 프로는 한 가지 미친 사람이라 그랬어요. 어떤 한계를 극복한 사람이다. 프로는 창조적인 사람이다. 프로는 길을 만든 사람이다. 프로는 말한 것을 행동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는 말한 것을 행동에 이제 옮기는 그런 시간을 우리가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가족 세트 전도 그 살아있는 현장 언어를 한번 보십시다. 현장 언어. 현장 언어 있죠? 자, 우리가 가서 사람들을 만날 때 이런 현장, 살아있는 현장 언어를 해야 됩니다. 우리 지금 셋인데 이거 한번 하고 나가도 기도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피스 22페이지. 한번 다 보세요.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같이 해봐요. 시작. 만나서 반갑습니다. 기도할게요. 인상이 참 좋습니다. 또 포근해 보입니다. 매너가 참 좋습니다. 대단하시네요. 배려가 있으시네요. 멋지네요. 참을성이 대단하네요. 솜씨가 뛰어나시네요. 아이디어가 좋으시네요. 감사해요. 축복해요. 참 성실하십니다. 명랑해 보여 좋습니다. 적극적이시네요. 긍정적이시네요. 아주 세심하시군요. 지식이 뛰어나시네요. 장점이 많으시네요. 잘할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영적이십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미소가 아름다우시네요. 당신이 최고예요. 당신은 중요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고귀한 사람입니다. 미안해요. 반가워요. 사랑스러워요. 난 내가 가장 자랑스러워. 당신을 만나면 기분이 좋아요. 능력이 있으시네요. 겸손하십니다. 진솔하시네요. 치밀하시네요. 위트가 있으시네요. 옷이 잘 어울리시네요. 우아하게 보이시네요. 품위가 있으시네요.
헌신을 많이 하셨네요. 훌륭한 인물이 되겠네요. 오늘은 참 좋은 날입니다. 따뜻한 날입니다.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신바람 납니다. 행복해지네요. 감격스럽네요. 평화롭게 보이네요. 근사하네요. 흐뭇하네요. 평안해 보이네요. 즐겁네요. 뭉클하네요. 참 맛있어요. 참 재미가 있어요. 참 대견하군요. 마음이 따뜻하시네요. 도와드릴게요. 힘이 되어드릴게요. 자주 뵀으면 좋겠어요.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어요. 잘 되도록 하루에 한 번씩 기도해드릴게요. 열심히 있으시네요. 수고가 많으시네요. 어려움을 같이 나누어요. 늘 생각했어요. 어려움이 있으시지만 머지않아 밝은 태양이 있을 겁니다. 비가 온 뒤에 맑은 날씨가 약속되어 있죠. 쨍하고 뜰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건강하세요. 마음이 진실하시네요. 솔직하시네요. 눈시울이 뜨겁습니다. 과묵하시군요. 듬직해 보이네요. 믿음직하네요. 건강하게 보이네요. 부럽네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눈이 예쁘시네요. 배짱이 있으시네요. 잘생겼네요. 미인이시네요. 매력이 있으시군요. 영성이 깊으시네요. 조예가 있으시군요. 기쁨을 주겠습니다. 평안해 보이네요. 지혜가 있으시네요. 유머가 좋습니다. 그릇이 크시네요. 부지런하시네요. 깔끔하시네요. 이해심이 많으시네요. 이해가 되어집니다. 공감입니다. 높이 평가하고 싶네요. 친절하시군요. 순수하시네요. 깨끗하시네요. 분위기가 있으시네요. 목소리가 참 아름다워요. 모범이시네요. 시원스러워요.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장하십니다. 지적이시네요. 정이 많으시네요. 기억력이 좋으시네요. 정신력이 뛰어나네요. 희망이 보입니다. 꿈이 이루어질 겁니다. 감성이 뛰어나시네요. 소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창대하게 될 것입니다. 번성케 될 것입니다. 심플하시네요. 은혜 받았습니다. 향기가 좋아요. 보상하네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겁니다. 할렐루야. 이제 어디 이제 음식점에 가더라도 대박 나십시오. 그리고 기도해 줄 때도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겠습니다. 사업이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에 사람을 보거나 상점에 들어갈 때에 멘트를 가장 적합한 멘트를 여러분이 여기서 딱 머리에서 떠올라야 돼요. 즉시로 필요한 멘트를 먼저 날리고 그리고 그와 대화를 하는 겁니다. 오른손을 내밀고 또 남자분들은 악수를 하기도 하고 또 축복 기도를 해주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우리가 전도를 다 갔다 올 겁니다. 목사님 기도 좀 하고 가야 되겠죠? 자.